안녕하세요, 다겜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요이미야 종합 리뷰예요. 일단 모델링은 보시다시피 이쁩니다. 이번에 이나즈마 캐릭터가 전체적으로 옷이 되게 디자인이 이뻐요. 옷도 이쁘고 이 옷에 이렇게 여러가지 무늬가 있다 보니까 되게 화려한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이번에 사유도 그렇고 되게 이나즈마 캐릭터들이 개성이 되게 잘 나왔어요. 개성 있게. 사유는 너구리 컨셉이고 요이미야는 저 붕대를 <laughs> 감고 있죠. 붕대가 매력 포인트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모델링은 이번에 되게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이미야 같은 경우 현재 제 스펙은 구십 레벨 육성이 끝났고 특성은 팔육육, 거기에 일 돌파, 성유물은 신규 성유물이죠. 심해 사 셋을 쓰고 있어요. 모자는 치피뚝, 거기에 성배는 불원소 피해 증가, 시계에는 공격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기는 녹슨활을 사용하고 있고, 무기는 녹슨활이 있으시면 녹슨활이 제일 좋아요. 제가 활은 여러 개를 가지고 있어서 다 써봤는데 녹슨활이 제일 좋았고, 하마궁은 조건만 맞으면 녹슨활랑, 녹슨활이랑 비슷해요. 딜은. 써보니까 딜은 비슷했어요. 하마궁이 공격력 퍼센트가 더 높습니다. 녹슨활보다. 이제 고재련을 할 경우 조건만 만든다면 녹슨활이랑도 효과가 얼추 비슷해요. 녹슨활이 효-, 일반 공격 증가는 더 높기는 한데 하마궁이 공격력 퍼센트가 더 높아가지고 딜 차이는 크게 없었어요. 근데 이제 솔직히 말해서 활 원형을 얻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차라리 녹슨활 얻는 게 더 빠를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원형 얻는 게 더 힘듭니다. 다멀 같은 경우는 약점을 맞추고 써야 하는 단점이 있는데 그래도 딜은 준수하게 잘 나왔어요. 만약에 녹슨활이나 파마궁이 둘 다 없고 만약에 고재련 다멀이 있으시면 임시방편으로 다멀을 쓰셔도 됩니다. 근데 만약에 자기가 다멀도 없고 파마궁도 없고 녹슨활도 없으시면 탕궁을 쓰세요. 탕궁. 삼성활인데 어, 효과가 뭐 버릴 게 없어요. 공격력이 낮은 것만 빼면은 치확도 붙어있고 이 옵션도 다 쓸 수 있죠. 그래서 탕궁도 추천합니다. 자성 무기가 없으시다면.
제가 이제 클레 마녀셋을 가져와서 써봤는데 솔직히 평균적인 딜량 차이는 거의 없었어요. 마녀셋을 쓰든 심해셋을 쓰든 그냥 부업 좋은 것을 끼시면 됩니다. 세트 효과로 인한 차이는 크지 않았고요. 그럼에도 이제 저라면은 이제 마녀랑 심해셋 중에서 저라면은 심해셋을 쓰겠어요. 이유가 요이미야가 마녀셋을 낄 경우에는 딜량이 들쑥날쑥합니다. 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몇 번을 같은 보스를 때려도 딜 차이 폭이 거의 없는데 마녀셋을 끼고 보스를 여러 번 때려보면 딜 차이 폭이 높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시면 여기 심해셋을 끼고 딜을 했을 경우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나와서 이제 평균값이 이렇게 나와요. 큰 차이가 없죠. 근데 이제 마녀셋을 낄 경우에는 딜이 이래요. 딜폭이 너무 큽니다. 대충 평균값으로 한 이 정도가 나오는데 이게 마녀셋을 끼면 어쩔 때는 딜이 심해보다 낮고 어떨 때는 심해보다 높아요. 거의 도박이죠. 이 이유가 뭐냐면요. 보시면 평타 계수를 보시면 일 단이 오십육 점 삼 퍼센트예요. 당연히 이제 증발 데미지나 융해 데미지가 원소 반응을 일으켰을 때 그 딜량에 이제 두 배 피해나 일 점 오 배 피해를 주는데 일 단 공격 오십육 점 삼 퍼센트에서 증발이 터졌다? 아니면 융해가 터졌다? 그럼 당연히 딜이 낮겠죠. 근데 그에 반대로 삼 단이나 오 단 공격에서 이제 증발이나 융해가 터질 경우에 딜이 높게 떠요. 그래서 마녀셋을 끼고 딜을 하시다 보면 이 그래프처럼 들쑥날쑥합니다, 딜량이. 근데 심해 같은 경우는 원소 반응이랑은 딱히 상관없는 성유물 효과이기 때문에 그냥 뭐 언제 뭐 몇 번을 때리든 딜량이 다 준수하게 나와요, 평균적으로. 그래서 저는 이제 어차피 마녀랑 심해랑 뭐 때려봐도 딜이 얼추 비슷하면 저는 좀 안정적인 심해를 끼는 게 낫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마녀셋 같은 경우는 이제 원소 반응도 신경을 써야 돼서 그냥 좀 무지성으로 딜할 수 있는 심해가 저는 편해서 심해를 선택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호두도 요이미야랑 스킬 메커니즘이 같을 텐데 호두도 심해를 껴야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호두랑 요이미야는 스킬 메커니즘은 같은데 이게 약간 상황이 달라요. 호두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제 마녀셋을 끼는 게 대표적으로 클레랑 호두가 있는데 보시면 클레, 클레 같은 경우는 강공격 위주예요. 강공격 위주의 공격이에요. 단타죠. 이게 단타 공격이기 때문에 마녀셋으로 뭐 증발이 일어나든 융해가 일어나든 예, 딜 차이 폭이 크지가 않아요.
공연 시.
그리고 호두 같은 경우는 평강, 평강, 평강 콤보를 넣습니다. 평타 한 대 넣고 강공격 넣고 평타 넣고 강공격 넣고. 호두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이제 평타 강공격 하다가 강공격에서 증발이나 융해가 터질 경우 엄청난 딜량을 보실 수가 있는데, 호두는 이 타죠. 이 타 중에서만 이제 원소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딜 차이 폭이 크지가 않습니다.
헉, 예?
하지만 요이미야는 상황이 달라요. 요이미야는 오 단 공격까지 있고 이 중에서 평타가 일곱 발이 나갑니다. 여기 두 발씩 나가죠. 두 발, 두 발이어서 총 일곱 발이 나가는데 이 일곱 발 중에서 어디에 이제 융해랑 증발이 터지느냐에 따라서 딜 차이 폭이 심해져요.
제우유홍! 불조심!
그렇다고 뭐 요이미야가 클레나 뭐 호두처럼 강공격에 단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얘는 애초에 활이어서 강공격을 쓸 수가 없죠. 싸우다가. 그렇기 때문에 요이미야는 호두랑은 스킬 메커니즘은 같지만 호두는 마녀를 껴도 요이미야는 마녀를 끼는 것보다는 심해를 끼는 게 더 낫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요이미야는 단일 불 딜러로 추천 성인물은 심해 사 세, 오성 활로는 비례고동, 사성 활로는 녹슨활, 그 다음으로 파마궁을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삼성 활로는 탄궁을 추천해요. 보통 신캐가 나오면 나선 비경을 기준으로 평가를 매깁니다. 요이미야는 단일 딜러기 때문에 현재 나선 비경에서는 사용하시면 매우 힘들어요. 제가 직접 한번 써봤는데 엄청 답답한 상황이 많이 나옵니다. 나선 비경 메타가 단일 딜러가 필요하게끔 바뀌는 게 아니라면, 아니면 또는 이제 단일 딜러가 활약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나선 비경이 나오는 게 아니라면 현재로서는 뽑지 않아도 문제될 건 없어 보여요. 뭐 하지만 전 이쁘기 때문에 그냥 뽑았어요.
아, 참고로 조준 사격을 할 경우에 유도탄은 터지면 폭주처럼 터집니다. 폭주처럼 터지죠? <laughs> 밤하늘에 쏘면 꽤 이뻐요. 그냥 애정캐로 뽑고 싶으신 분들은 뽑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런 기회 흔치 않아. 날 좀 재밌게 해봐. 항복도 괜찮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지. 상냥하게 대해줄 테니 걱정 마. 형편없군.
이거 무효야! 자,
이건 어때?
망신이 따로 없네. 으아, 흠.
진지하게 임해야겠.
야!
총 공격을 시작한.
이게 하늘의 이치다.
기폭제 점화!
숨기만 할 거야?
자, 슝!
광란의 기세.
고화 신비.
불꽃놀이가 보고 싶어? 응? 야! 에? 자, 펑!
시성급.
축제 재현! 불 조심해! 야! 망신이 따로 없네. 아! 이거 무효야!